도윤수까지 네 사람이 범인인 사건이 있고 범죄의 대가로 5802호를 넘겨받은 거라면.
네 사람이 범인인 사건. 윤동훈 서장 말하는 거죠?
아니 그럼 또 누가 죽었나요?
진짜 동훈 형이 왜 죽었다고 생각하냐?
처음부터 완벽한 살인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거든.
세 개의 살인이 더 남았다는 뜻입니다.
아직 확인 안 된 퍼즐이 있긴 한데.
윤이나에 대해 전부 다 알아?
너 뒤에 서 있던 사람 맞아?
윤이나 경위가 살인사건 용의자입니다.
그 사건들 똑바로 마주할 수 있냐고.
왜 나는 죽이지 않았죠?
퍼즐을 이용하자고?
이나 씨도 어둠이 되기로 한 거예요?